자, 이번에는 봄의 맛을 보러 한번 떠나볼까요?
네.
네, 매일 먹는 밥이 지겨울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뭔가 싱싱하고 새로운 맛을 찾고 계시다면 봄에만 만날 수 있는 진귀한 맛을 찾아서 섬진강과 진해로 함께 떠나보시죠. 힘없는 발걸음, 슬픈 표정. 제가 매년 이맘때면 애타게 찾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.
입맛아! 겨울에 집 나간 제 입맛 좀 찾아주세요.
입맛을 왜 여기서 찾아요? 섬진강 가면 있는데.
네?
섬진강에 있다고요?
섬진강에 있는 입맛을 찾아서 가봤습니다. 어느새 섬진강에 봄이 이렇게 찾아와 있었는데요. 과연 잃어버릴 입맛을 찾아줄 음식은 무엇일까 기대가 됩니다.
저기 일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가볼게요. 안녕하세요. 아, 아니 여기 오면은요 입맛 찾아주는 게 있다고 하던데 맞아요?
예, 안녕하세요. 예. 예, 예. 그 입맛을 돋궈주는 그 보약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.
아, 그게 뭔데요?
아, 알고 싶어요?
네.
잠시만 기다려 주시죠. 예.
에? 아니 궁금하게만 해놓으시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?
자, 잠시 후 깜짝 놀랄 모습으로 다시 나타나셨는데요. 발끝부터 머리까지 늠름한 잠수부로 변신!
잠수복을 입으셨어요.
아, 봄에 입맛을 찾고 싶다면서요?
네, 그러니까 이렇게 낚시를 하거나 뭐 이렇게 뭘 잡아야죠, 물고기 같은 걸.
굴을 어떻게 낚시로 잡습니까?
아니, 에이, 바다도 아닌데 무슨 강에 굴이 있어요.
강에서 굴이 자란다고요? 직접 굴을 보여주겠다면서 이 아저씨를 따라가 봤는데요.
여기가 지금 이 아래에 굴들이 있는 곳이에요?
요 밑에 이따만한 굴이 있습니다.
여기가 지금 섬진강이거든요.
아이고, 기대된다.
본격적으로 굴을 따기 위해 입수!
어, 조심하셔야 되는데.
과연 섬진강에서 나는 굴은 어떤 굴일까 궁금해집니다. 아니, 그런데 삼십 분이 지나도록 나올 생각을 안 하시고 안절부절 기다리는 저와는 달리 여유 있어 보이는 동료분.
이렇게 오래 계셔도 되는 거예요?
한두 시간, 세 시간까지도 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망이 올라오면 신호를 보내거든요.
아, 아, 지금 신호 오는 거예요?
이렇게 신호가 오죠. 줄이. 예, 줄을 당기는
자, 강 속에서 두둑히 채워진 채 그물이 올라왔는데요. 그 안에 한가득 들어있는 게 정말 굴이었습니다. 굴을 한가득 캔 아저씨도 함께 배 위로 올라오시고요. 자, 겉으로 봤을 때는 영락없는 바닥 굴인데요. 하루에 캐는 굴이 백 킬로그램이 넘는다고 합니다.
이 굴 이름이 뭐예요?
예, 벚굴입니다. 벚굴.
벚굴이요?
예, 예. 이게 왜 벚굴이냐 그러면요.
네.
이제 물속에 들어가 보면은 이 이렇게 이렇게 송이송이 이렇게 피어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.
아, 꽃처럼.
예, 꽃처럼 이렇게 피어 있다는 거죠. 벚꽃나무 필 때 또 제일 맛있는 꿀이다 그래서 벚굴.
네.
자, 보이시나요? 벚굴 크기가 제 얼굴만큼 큰데요. 제일 큰 것 중에서는요, 팔뚝 길이만한 벚굴도 있었습니다.
제 다리가 짧은 건지 굴이
크네요.
야,
긴 건지 애매합니다. <laughs>
자, 이 큰 굴 껍데기 또 안 까볼 수 없겠죠. 과연 알맹이도 바닥굴처럼 생겼을까요?
아, 이렇게 길어요.
크죠?
정말 팔뚝만한 벚굴입니다.
저 한 사 인분 되겠는데요?
그러게요.
이거 한번 잡숴보시겠어요?
아, 저희가 이걸 먹으라고요?
네, 이거 먹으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이뻐져요.
아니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너무 길잖아요. <laughs> 이 벚굴에는 비타민과 아미노산이 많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. 여성들 피부에도 좋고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몸에 좋다는 벚굴, 하지만 맛보지 않을 순 없겠죠.
와!
자, 입안 가득 벚굴이 아주 꽉 차서 씹기 힘들 정도였습니다.
짭짤하는데 정말 싱싱한 게 최고예요.
자, 벚굴 더 맛있게 먹는 방법 소개합니다.
싱싱한 굴 요리를 맛있게 하는 거 찾아왔는데요. 어떻게 먹는 게 제일 맛있을까요?
불에 구워서 연기 맛도 세고 그런 게 제일 구수하고 담백하고 맛있더라고요.
그렇습니다. 갓 잡은 벚굴을 깨끗하게 손질한 후에 불 위에 올려놓는 건데요. 입이 살짝 벌어졌을 때 껍데기를 여는 것이 포인트. 그래야 굴이 촉촉하면서 탱글탱글해져서 더욱 맛있어진다고 하네요. 자, 이렇게 보글보글 끓는 벚굴 구이에 신김치를 얹어서 먹으면 또 다른 별미라는데요.
이 김치랑 먹으니까 그 구수한 맛의 조화가 있는 것 같아요.
자, 다음 만들 요리 벚굴 초무침. 우선 벚굴을 먹기 좋은 크기로 손질하고 갖은 채소를 잘게 채 썰어 놓습니다. 새콤한 초고추장으로 조물조물 버무리고 참기름으로 마무리하면 벚굴 초무침이 간단히 완성됩니다. 이 벚굴 초무침이면 밥 한 그릇 뚝딱 하겠죠? 자, 그 맛은요.
음, 굴이 그냥 훅 넘어가는 게 시원하면서도 상큼한데요?
자, 이 상큼한 벚굴을 먹기 위해서 전국 팔도 각지에서 사람들이 모여든다는데요.
크다 커. 진짜 왕거이다 왕거이.
모두 벚굴 맛에 푹 빠져버렸습니다.
이 계절에 나는 벚굴 네. 꼭 한번 드셔보세요.
봄에는 벚굴이 최고입니다.
자, 또 다른 봄맛을 찾으러 간 곳, 새벽녘부터 사람들이 손에 가방과 낚싯대를 들고 모여 있습니다.
어, 혹시 봄 잡으러 가시는 분들 맞으세요?
네, 맞습니다.
네, 갑시다. 어디 가시는지 얘기는 해주셔야죠. 네?
봄 도다리 잡으러 갑니다.
봄 도다리요?
네네네.
자, 서둘러 향한 곳 진해의 한 항구, 봄도다리를 만날 준비로 분주했는데요.
자, 드디어 출발! 봄이 되면 제주도 근해에서 산란기를 보낸 도다리들이 남해 바다로 모여듭니다. 이 시기가 도다리에 지방산이 많아서 더 담백하고 맛이 좋다고 하네요.
아, 요즘에 도다리가 철이에요?
예, 지금부터 한 오월까지는 도다리가 됐습니다.
자, 이 많은 배들이 다 봄도다리를 잡기 위해 출항한 배들이라고 하는데요.
그게 그 유수도라는 인근인데요. 어, 여기에서 사실 지금 도다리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주위에 지금 배들이 다 모여가 있거든요.
자, 그럼 이제 싱싱한 봄도다리 잡아봐야겠죠? 자, 월척을 기대하면서 추를 바다에 던져봅니다. 아니, 그런데요. 낚싯대를 잡지 않고 이렇게 특이하게 생긴 걸 들고 계시죠? 무슨 바다에서 연날리는 것도 아니시고요.
음, 줄낚시네요.
네, 뭐 하시는 걸까요?
이게 도다리 전용 낚싯대입니다.
아, 진짜요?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예. 이렇게 잡고 살짝 이렇게 흔들면 도다리가 바닥에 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이 줄에 느낌이 와요.
네. 예.
그럴 때 당기면 됩니다.
자, 누가 먼저 월척을 낚을 것인가 긴장감이 도는 순간. 자, 드디어 들리는 환호 소리 잡았습니다.
어떻게 한 번에 두 마리나 건지셨어요?
복이 많아가 그러십니다.
자, 이렇게 환호 소리를 시작으로 여기저기서 봄도다리 낚느라 정신이 없는데요.
잡은 것 같은데?
안 올라온다.
이것이 바로 봄만 되면 강태공들의 애간장을 태운다는 봄도다리입니다. 이 도다리가 힘이 좋아서 낚시하는 재미도 일품이라는데요. 너무 기쁜 나머지 입맞춤까지. 자, 여기서 잠깐 광어와 비슷하게 생긴 이 도다리 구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
입이 오른쪽 돌아가는 거는 도다리고 왼쪽으로 돌아가는 거는 광어입니다.
음, 저게 매번 헷갈리죠?
네, 도다리에 그렇죠. 눈과 입이 오른쪽으로 돌아가 있는 거 보이시죠? 광어와 비교하면 이렇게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데요. 그래도 헷갈리신다면
도다리는 글자 석자죠. 석자는 오른쪽 도다리입니다.
아, 왼쪽.
광어는 두자죠. 왼쪽 두자.
아, 이제, 이제 안 잊어먹겠네요.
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구별하기가 쉽습니다.
어, 도다리 광어 이제 알겠어요.
네. 자, 한번 잡히자 무섭게 올라오는 봄도다리들. 서로 잡은 봄도다리 자랑하기 바쁜데요. 자, 이제 봄을 손으로 느껴봤으니 이제 입으로 느껴봐야 될 차례인데요. 이 봄도다리는 너무 큰 것을 제외하고는 뼈째 먹는 것이 가장 맛있다고 합니다.
아, 봄 도다리 해가 들어왔습니다.
쫄깃쫄깃한 봄도다리 회부터 피로 물오른 봄도다리를 그것도 바다 위에서 갓 잡아먹는 이 맛 어떤가요?
뼈까지 먹으니까 더 고소하고 제철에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
이 맛에 음. 매년 봄도다리 잡으러 오는 사람들 많다고 하는데요. 봄도다리로 입맛 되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
자, 신동아 아나운서님 봄도다리 나갑니다. 봄도다리로 입맛 잡으세요.
이 도다리도 계절이 붙는군요. 봄 도다리가 또 의미가 있군요.
네.
아, 감사합니다. 저까지 챙겨주셔서. 그 굴도 김치 얹어서 먹었는데 일단 크기가 아주 그냥 압도적입니다.
네.
침 넘어가시네요.
맛있어 보이죠? <laughs> 이 벚굴을 채취하는 섬진강 하류물이요.
네. 네.
굉장히 짭니다. 그 이유가 섬진강 하류와 바닷물이 만나는 지점이라서 그런데요. 그 덕에 물속의 먹이와 영양분이 풍부해서 갯벌 생물이 잘 자란다고 하네요.
오, 그렇군요.
네.
그 벚굴이 뭐 강굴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강에서 난다 그래서.
음.
그래서 일단 민물하고 바닷물하고 이제 만나는 곳에서 자라고 있기 때문에 오염이 되면 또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크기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큰데 음. 그러다 보니까 사실 영양분 같은 것도 세 배, 네 배 이상 있다고 하는 것이고 또 잠수부가 일일이 가서 이렇게 채취해야 되는 것이고 또 벚꽃이 피고 나면은 또 맛이 없어지고 독이 있어서 못 먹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딱 요때 또 드셔야 된다고 하니까 한번 이렇게 입맛 없으실 때 한번 꼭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게요. 크기만 큰 게 아니라 영양면에서도 훌륭하다고 하니까 요 시기 놓치면 일 년을 기다려야 되거든요.
음, 그렇죠. 음.
꼭 한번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.